자, 이번에는 오십육 쪽에 필수예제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 에프 프라임 A, A점에서의 미분계수의 크기가 일이라는 결론을 내려줄 수가 있었대. 그런데 다음의 극한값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제시되어 있는 게 누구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f a 플러스 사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러니까 어? 도대체 뭐야? 우리가 배운 에프 프라임 A의 생김새는 요런 생김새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 생김새가 나와야지만 우리가 에프 프라임 A를 쓸 수 있었던 게 아니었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기 위한 내용으로서 제일 접근하기 좋은 형태입니다. 그런데 일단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우리가 어떤 내용을 말했냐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라고 했었고, 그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을 때 극한을 어디에 보내줄 겁니까? 라고 하는 핵심 키워드가 있었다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내가 원하는 어떤 A라는 한 점을 미리 찍어 놓고, 그리고 변수를 다양하게 가져왔죠. 두 가지 방법으로. 첫 번째는 그냥 이 점을 제외한 다른 한 점을 x라는 변수로 찍어서 x, 에프엑스라고 해서 이 점을 어디? 가까이 보냈다 이거야. A로. 그래서 x는 A라고 하는 이 첫 번째 모습이 나온 거죠. 근데 이거는 극한에 대한 내용이고, 요 놈이 뭐였어? 요 놈. x 빼기 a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는 뭐였다? 그냥 얘는 그 평균 변화율이었잖아. 기울기 그 x끼리 빼고 y끼리 뺀 거의 내용이었잖아. 그럼 마찬가지 얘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A라고 하는 내가 가까이 가길 원하는 점을 찍어놓고, 두 번째는 요것만큼의 구간의 길이를 뭘로 잡았다? H라는 변수로 새로 잡은 거야. 우리가 이 점을 X라고 잡았던 것처럼 H라고 하는 새로운 변수를 가지고 와서, 이걸 보통 델타 X라고 하는데 델타 X는 조금 안 좋아서 X라는 변수가 헷갈리기 때문에 H라고 하는 변수를 갖고 와서 H를 써서 이것만큼 더해줬어요. 오른쪽으로 갔어요. 근데 H가 만약에 음수면 뒤로 갔어요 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 그럼 그렇게 만들어졌을 때 요놈의 점좌표가 A 플러스 다시 A 플러스 H, 에프에이 플러스 H였잖아. 그래서 이 놈의 점을 땡겨서 요쪽 주변으로 뭐 와야 되니까 H가 영으로 왔었던 거죠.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이것들의 꼴을 잘 이해해야 돼. 그렇다면 반드시 이 모습들이 그대로 만들어져야 되냐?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내가 요 점좌표를 X 말고 이엑스로 잡았대. 요 점좌표를 이엑스로 잡았대. 상관없다는 거야. 잡아도 돼. 뭐가 문제야? 그러면 그때 함수는 뭐가 되겠니?
에프 이엑스가 되겠네. 그럼 우리가 이 점을 A로 도달시키려면 x가 어떻게 되면 돼? 이분의 A로 가까이 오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야 이분의 A를 넣으면 어떻게 돼? A로 오잖니. 그럼 그것의 극한의 모습은 limit x가 이분의 A였을 때 이엑스 마이너스 A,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래 됐다는 거예요. 이것 또한 결론은 어떤 줄 알아? 에프에이야. 왜? A점에 가까이 왔잖아. A점에서의 순간적인 변화율이 나오기 때문에 에프에이라고 불러준다고요. 그러니까 이 점이 어떻게 잡히느냐에 따라 생긴 형태가 평균 변화율의 모습들이 변화가 조금씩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축약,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줄여서 뭐라고 말할 거냐면 모양 맞추기라고 할 겁니다. 우리는 이 에프에이라고 하는 친구의 미분 계수를 말할 때 모양을 맞춰줘야 된다. 어떤 모양? 완벽한 평균 변화율의 모습으로 맞춰줘야 에프에이, A점에서의 도함수를 얘기할 수 있어. 미안, 도함수라는 말 말고 미분계수라는 말을 맞춰줄 수가 있고, 그 미분계수의 모습을 말하기 위해선 모양이 딱 맞아 들어가야 돼. 평균 변화율이라고 불러주는 모양을 딱 맞춰야 돼. 누가 어떻게 맞아 들어가야 되냐면 첫 번째 요놈의 형태에서는 이것의 모습, x라는 변수의 모습과 요 네모친 모습이 같아야 되고, 그래야 점이 맞잖아. 일치하잖아. 그리고 요 A라고 하는 점이 요 놈의 A랑 일치해야지만 우리는 이것이 모양이 딱 들어맞다. 평균 변화율이라고 불러줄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고, 요 밑에 거에서의 모습은 누가 일치해야 되냐면 이 네모라고 하는 친구가 여기 있는 네모가 일치가 돼야지만 딱 정확하게 평균 변화율의 모양을 맞춰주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돌아와서 일 번의 문제를 보세요. 모양이 일치합니까? 전혀 아니죠. 뭐가 아닙니까? 여기는 H인데 위에 거는 몇 H가 되어 있어? 사 에이치야. 그럼 얘를 비유하자면 A, 에프에이가 있었는데, 요 봐봐, 여기 A, 에프에이가 있었는데 얘가 A 플러스 H, X는 이걸 데리고 와놓고 Y좌표는 이딴 걸 갖고 오고 있는 거야. 말이 되냐고. 점좌표가 일치하지가 않는데. 그럼 요 놈을 갖고 오고 싶다면 여기가 몇 H가 돼야 돼? 사 에이치가 되어져야지만 평균 변화율의 모습이 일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두 개 빼기의 모습으로 가지고 오면 사 에이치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사 에이치 빼기 에프에이, 이것이 정상적인 에프에이의 형태라고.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근데 얘 아니잖아. 그래서 강제로 모양을 맞춰줄 겁니다. 어떻게? 요 분모에 사를 가지고 오면 되네. 분모에. 근데 사를 내 맘대로 갖고 올 수 없잖아. 지금 사를 나눈 거잖아. 같이 사를 곱해줘야지. 근데 곱하기는 상수배는 왔다 갔다 자유롭잖니? 여기 앞에 사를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실제로는 이게 사가 사가 나눠져서 식변화는 일어난 게 전혀 없네. 그래 놓고 봤더니 이 두 개 모양이 어때요? 이제는 일치하죠? 그럼 우리는 이 가로된 친구의 극한을 보내보면 얼마라는 걸 알아? F prime A라는 게 나오고 그 앞에 누가 있어? 사가 있네. 요것의 결론은 사 곱하기 F prime A. 즉 정답은 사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제부터 이것을 뭐라고 할 거냐? 모양 맞추기. 우리 모양을 잘 맞추자. 너희가 이 F prime A라고 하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면 그 모양 맞추기의 모습에서 뭐가 부족한지를 찾아낼 수가 있고 그 부족한 모습을 채워주면 된다고요. 괜찮습니까? 자, 그렇... 괜찮니? 안 됐으면 질문. 괜찮아, 혜영아? 됐나요? 이 번으로 갑니다, 그러면. 자, 이 번의 모습도 봅시다. 이 번은 어떻게 나와 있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h 빼기 에프에이 마이너스 h 이렇게 있답니다. 보세요. 물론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반복 숙달을 많이 하면 아주 꿀팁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여러 개가 있어. 근데 그걸 말고 정석적인 풀이를 정확하게 배워놓고 가자고요. 자, 요놈의 모습을 보면 위에 거야, 밑에 거야? 일단 밑에 거잖아. 근데 이 밑에 거의 모습이 완벽하게 잘 나왔니, 안 나왔니? 이상하다 이겁니다. 누가 없냐면 요 식기를 봤을 때 짝꿍이 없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없네. 그래야 평균 변화율의 모습을 예쁘게 만들 건데 얘는 나도 A 플러스 H, 어, 난 A 마이너스 H 이러고만 있는 거야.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요놈의 모습을 강제로 끌어내와야 된다고. 수투는 모양 맞추기의 내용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모양을 맞춰줘야 된다고. 그럼 내가 지금 이 앞에 거, 요놈 친구의 모양을 맞추기 위해선 누가 뒤쪽에 새로 나와야 되냐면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데리고 와야지만 이렇게 두 개가 짝꿍이 맞아 들어가지는 거야. 딱 요 모습 나오잖아. 근데 내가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니? 안 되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상쇄해줄 애를 데리고 와야 되겠네. 그게 누구다? 플러스 에프에이를 같이 데리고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재밌게도 이건 설계되어 있는 거겠죠? 요 둘이가 알고 봤더니 짝꿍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짝꿍이 완벽하게 어? 나 이거 필요한데? 어? 그거 나도 필요한데? 우리 같이 사자 하면서 같이 오게 된 거야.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에이를 같이 사게 된 거라고. 식변화는 없고. 자, 그래서 요놈의 모습을 봤을 때 요거 두 개 이어서 적어볼게. 노란 색깔로. 어떻게 됐냐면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로 만들어졌고요. 만들어졌고요. 이 빨간 색깔로 적어준 친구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지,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를 빼내봐. 가로에서 에프에이 마이너스 H 빼기 에프에이가 됩니다. 마이너스를 분배한다 생각해보세요. 마이너스 에프에이 마이너스 H 플러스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에이였잖아. 딱 맞죠? 그리고 요것의 분모에 H가 있는데 우린 이 H를 나누니까 요렇게 쪼개어서 나눠줄 수 있는 것처럼 요게 H 붙여주고 요게도 H 붙여주면 됩니다. 요 빼기는 요로 가볼까 그러면? 됐나요? 그럼 이거 두 개 빼진 게 위에 거랑 똑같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얘가 limit h가 영으로 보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첫 번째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를 보세요. 완벽하게 예쁘게 나왔네. 누구로? 에프프라임 에이로. 자, 에프프라임 에이로 완벽하게 나왔어. 그런데 두 번째, 요놈 모양이 일치합니까? 일치 안 하죠. 우린 누구의 모양이 일치해야 된다 했어? 여기 있는 네모 친구가 위에 있는 네모랑 일치해야 하는데 위에 있는 네모는 마이너스 h, 밑에 있는 네모는 그냥 h. 그러면 요놈의 h를 마이너스 h로 만들기 위해선 마이너스를 새로 갖고 와야 되네. 근데 내 맘대로 갖고 올 수 있냐고. 아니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을 한 번 더 곱해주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됐니? 플러스, 자, 이거 동그라미 한 거 보세요. 착각하면 안 돼. 이거 에프프라임 에이입니다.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에이 아니에요. 왜? 어차피 h가 영으로 가면 이 점이 어디에 도착을 하냐고요. A로 오잖아. 단지 얘가 우극한으로 처리를 했다면 좌극한의 크기로 왼쪽에서 온다 이겁니다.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근데 어찌됐든 얘가 A점에 도착을 한 거니 에프프라임 에이라고 말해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것의 결론은 이 곱하기 에프프라임 에이. 정답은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